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맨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이쪽은 인제의 한 계곡이에요. 전에도 왔었던 곳인데 풀도 많이 치워지고 물놀이를 하셔가지고 꽤 괜찮은 포인트로 나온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피서를 즐기신 걸로 알아요. 전에 이곳에 한번 진입하려고 그랬는데 진입을 못했어. 여기서 물놀이도 하시고 캠핑도 즐기시고 이러셔서. 자, 오늘 어떤 녀석들이 좀 나와줄지. 전보다는 좀 물이 많은 것 같아요. 보자, 어디 보자, 나와줄라나? 그런 거 있잖아요. 히터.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아, 숨어 있었어. 그렇지. 아, 씨알 준수합니다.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자, 한수 해볼게요. 첫수. 자, Yes. 잘 가라. 그때는 물이 없어서 일렁이지 않았는데 물이 조금 불어난 것 같아요. 히터. 와, 사이즈 역시 good size. 아이고, 이쪽 밑으로 붙었나? 자, 한수 해보겠습니다. 더. 자, Yes. 아, 이놈 보려고 달려왔죠. 자, 잘 가라. 애가 차가워요. 여기 물 굉장히 차가울 거예요. 아이들이 이미 차가운데? 너무? 안 달려들 수가 없이. 히터. 아, 히터. 와, 요 밑에 다 몰려있네. 어? 와, 반항이 심합니다. 자, 한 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와, 이쁘다 이뻐. 자, 잘 가라. 히터. 와, 저기서 나오네. 야, 으아, 준수합니다. 누렁이에요, 누렁이. 북부 누렁이입니다. Yes. 한 수 더 할게요. 자, Yes. 어우, 좋아.
역시 물이 시원하니까 좋긴 하네. 자, 잘 가라. 물 온도가, 물 맑다. 진짜 맑아요. 와, 물이 차. 좀 찬데? 물 한번 온도 한번 찍어볼게요. 와, 22.2도. 야, 22.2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굉장히 물이 차요. 어? 저 뭐야, 다른 데 가도 거의 뭐 27, 8도. 27, 8도인데 여긴 22도네. 히터. 아, 좋아. 사이즈 준수합니다. 으아, 준수한 녀석이다. 그죠? 으아. 자, 꺽지 한수 해볼게요. 자, Yes! 준수합니다. 밖으로 나와 있나? 자, 잘 가라. <laughs> 야, 내가 오면 이래요. 내가 오면 이렇습니다. 조금 잦아들면 좋겠는데. 히터. 우와. 슝슝슝슝슝. 와, 좋습니다. 으쌰. 자, Yes. 잘 가라. 깊다. 있다. 와, 큰 녀석. 와, 뒤에 큰 녀석. 와, 보여요? 와, 가만히, 가만히. 저기 지금 밑에 카메라에 나올 거야. 와. 자, 한수할게요. Yes. 잘 가라.
미터. 아, 옵니다. 아, 한 마리 더 있는데 씨알 준수하죠? 자, 한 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잘 가라. 오늘 이렇게 인제 내린천 쪽으로 와서 계곡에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역시 이곳은 수온이 22.2도인가요? 네, 굉장히 낮은 수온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녀석들의 활성도가 굉장히 좋았지만은 전에 왔을 때하고 조금 다르게 제가 전에도 이곳을 한 번 더 방문하려고 했는데 못 들어왔어요. 많은 분들의 진입이 있었고, 굉장히 물의 온도, 물의 온도, 날씨, 방금 전에 비가 왔다가 또 댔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의 진입이 있다 보니까 전과는 다르게 개체수가 조금 줄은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잘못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전에는 이게 보이는 녀석들도 많았고 따라오는 녀석들도 많았고 그랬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개체수가 있는데 안 무는 게 아니라 이거는 개체수가 지금 줄었습니다. 네, 확실히 줄었어요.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네, 아쉬움이 좀 남아요. 그래도 좋은 씨알 녀석들 재밌게 꺽지낚시 즐기다가 갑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키드맨이었습니다.